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가 앞으로도 계속 평안하고 또 이러한 평안을 얻는 비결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말씀 가운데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의 평안을 얻는 비결은 든든히 서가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다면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은 삶의 변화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진짜 만나게 되면, 예수님을 진짜 믿게 되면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떻게? 선하게, 의롭게, 거룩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변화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계속해서 말씀으로 양육받아 변화되어져 성숙되어져 가야 합니다. 어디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은 사람들로 인하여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져 가고 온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면서 신앙생활 하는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교회의 평안을 얻는 비결은 주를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움과 공경심이 떠나가는 순간 한국교회의 거룩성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교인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어느 때부터인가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밑바닥을 헤매는 것입니다. 경외심, 이것이 사라지면서부터 가정이 무너지고 학교가, 교육이, 교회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교회의 존엄을 다시 한번 되새기셔서 여기 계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자세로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가 평안을 얻는 비결은 수가 더 많아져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숫자적으로 계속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변화된 성도님들이 많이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잊지 마셔야 될 사실은 성령의 위로가 앞장서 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성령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르는 교회가 되려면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서 기도의 불쏘시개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든든히 세워져 가는, 주님을 진실되게 경외하면서 주의 성령의 바람이 새롭게 불어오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평안이 늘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